우와, 로타리 날이 1년 썼는데 <laughs> 단도가 됐어. 단도. 이런 장날이 이 단도가 됐습니다. 아, 1년에 두 번 갈아야 되겠네 이거. 사이즈가 딱 절반 뭐요? 와, 이렇게 달았네. 대박. 아, 에어 임팩이 없으니까 손으로 푸는데 하세월입니다. 그래서 에어 임팩을 하나 사야 되겠습니다. 우와, 진짜 대박이다, 대박. <laughs> 야, 똑같이 따랐네 그냥. 우선 한 개는 다 갈았는데 이게 아, 진짜 생고생이네 이거. 그냥 할랬더니 이게 지금 바닥에는 이쪽에 감겨있던 거 싹 풀어내고 지금 원래 날이 이건데 이렇게 따랐습니다. 지금 저희 땅이 주로 마사라서 이걸 다 바꾸려면은 하루 왼종일해도 안 되겠네. 그래서 장비 있는 형님한테 부탁해서 그렇게 해야 되겠습니다. 에어 임팩을 써야지 그냥 하니까 이게 아우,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립니다. 이거 조이는 것도 나중에 한 번 더 조이고, 로베이터가 수평이 좀 안 맞아서 수평도 다시 잡아야 되고, 날은 유압류까지 해서 37만원? 10개씩 5박스 50개 샀습니다. 날도 꽤 비싸군요. 근데 요게 지금 풀이 여기에 쭉 감겨 있어 가지고 그래도 저쪽은 이상이 없는데 양쪽 날이 많이 달긴 달았습니다. 이쪽 한쪽으로 약간 이쪽으로 기울어 가지고 이쪽 날이 좀 많이 단 것 같은데 1년도 안 됐는데 이렇게 달았네. 자, 오늘은 로베이터 날 가는 거 했는데 뜻대로는 다 못했습니다. 에어 임팩을 하나 사서 싹 갈겠습니다.